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홍진TV 미국의 라떼는 저는 배추입니다. 아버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한 달 정도 지나니까 일을 다시 해야 되겠잖아요. 마냥 놀 수는 없잖아요. 배회사를 또 갔죠. 가서 일을 다시 해야 되겠다. 다, 다 망쳐에 가겠다. 가겠다. 알았다고 가, 연락 줄 거니까 집에 기다리라고. 일주일 지나 연락이 없는 거예요. 보통 한 달 전에 연락을 하면 준비를 해야 되는데 연락이 없는 거야. 또 갔지. 또 갔지. 어, 금방 연락해 주겠대. 그리고 또 일주일 전에 연락이 안 오는 거야. 이상하다. 그래서 다시 또 회사를 가서 물어보니까 마치 그 배에 내린 사람이 그 사무실에 만났어. 아, 근데 그 사람이 얘기를 해주는 거야. 너는 이제 배 못 탄다. 왜 그랬더니 너 저번에 그 배에서 싸웠을 때 그 사람 네가 가서 돈 주고 본드 내고 경찰서 꺼내오지 않았냐. 그것이 문제가 돼갖고 너는 이제 배를 못 탄다. 어, 그럼 진작 얘기를 해주지. 근데 그 배가 못 타는 게 아니라 이제 배를 다른 배도 못 타는 거예요. 그게 블랙리스트라 해서 한 번 거기에 올라가면은 배 타기 힘듭니다. 배회사에서는. 예. 다 배회사에서는 다 통해요. 그래서 배에서 잘린 사람은 절대로 그 배를 못 탑니다. 난 잘리지는 않는데 그 블랙리스트에 올라간 거지. 이제 왜? 생각해봐요. 배에서 잘린 사람을 내가 내서 오지랖이 넓으면 근데 후회 안 해. 절대 후회 안 해. 왜 후회하냐? 지금 그 상황이 온다고 하더라도 내가 불이익을 받는다. 그건 내가 해. 왜? 그 사람을 그거 그냥 놓고 올 수는 없어. 사람 양심상 그건 안 되는 거야. 지금도 그건 내가 다시 그 시절로 돌아간다 해도 해요. 그렇게. 근데 그때는 또, 아, 깝깝하더라고. 이제 당장 이럴 데가 없잖아. 아버지 그 물건이 좀 남았더라고. 멋있게 이렇게 부팅이 이렇게 방 옆에. 아버지 무슨 가방 같은 거 하나 나와 이렇게. 근데 그 공공칠 가방 비슷하게 생긴 옛날에 유행했던 거. 근데 새 건 아니야. 좀 껍질도 벗겨지고 그랬더라고. 근데 그거를 딱 하나 갖고 나서 야, 이거 아버지가 진짜 이거 우리들을 위해서 이제 그 뭘 모아놨다가 이렇게 이거 참 유산 같은 걸 뭐 같은 걸 뭐 저금통장이나 안 그러면 뭘 이렇게 해서 만들어 놨는가 보다 하고 탁 기대를 딱 하고 탁 했더니 봉투가 하나 나오네. 야, 그런 건가 보다. 이랬더니 우리 족보야, 족보. 우리 집안 족보. 그것도 원본도 아니고 사본을 다는 아니고 조금 이렇게 일부분을 발췌해갖고 그걸 그 어떻게 누가 카피를 우리 당숙이 떠졌는가 그걸 가져왔어요. 그걸 무슨 보물처럼 정 충정파 이렇게 해갖고 딱 응?
나은정 씨 그거 딱 해놓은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이렇게 보니까 뭐 중하다고 고사리에서 쓴 그 호루라기, 호루라기하고 앞치마하고 들어있는 거요. 나침반하고. 아, 참 그래. 참, 이게 그거 뭐 울컥하잖아요. 그게 울컥하더라고. 이걸 뭐 들어 그렇게 귀중하게 했을까? 내년에 분명히 또 고사리 가시려고 그거 안 버리고 놔뒀겠지. 족보는 가져온 게 소중히 가지고 오고 울컥하더라고. 아이고, 그래도 다행이지 뭐예요. 왜 다행이냐. 만약에 큰 재산을 거기다 놨다면 분명히 사람 욕심이 형제끼리 또 재산 때문에 싸움을 그 누가 알아요. 거의 그거잖아요. 아버지 어머니가 돈을 많이 남겨놓으면 거의 뭐 거의 반 넘게 오십 퍼센트 넘게 다 부모 재산 때문에 싸움을 얻으면 그러네. 네 거다 내 거다 내가 더 가져야 한다 이렇게. 근데 참 우리 아버지가 너무나 현명한 것이 그런 다툼이 전혀 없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봤잖아요. 해버려. 한 방에 그냥 호루라기 내 거, 족보 내 거, 앞치마 내 거, 나침반 내 거. 누가 주라 줘도 안 가져. 그건 다 내 거야. 얼마나 그 아버지 유산을 내가 통째로 물려받았잖아요. 형제간이 그 싸울 일이 없잖아. 그런 걸로. 그냥 우애는 있었잖아. 근데 돈이 있으면 우애 깨진다고. 근데 돈이 하나도 없으니까 우애는 그냥 그대로 똑바로 가잖아요. 지금 고맙지. 그때는 좀 서운했지. 지금이야 이제 나이를 먹으니까 아, 그래 그것도 참 뜻이 있었구나. 큰 그 유산이었구나. 내가 회사에서 낙인 찍고 왔는데 집에 왔을 때 그래도 그 아버지 그 물건을 물품 볼 때 큰 건 아니야. 진짜 하잘것없는 거지만 그걸 볼 때 진짜 가슴이 뭉클하고 그래 됐다 그래. 이것도 내 아버지 산에 소리 지금은 있습니다. 지금도 그건 제 아들이 갖고 있습니다. 내가 그걸 내 대를 위해서 아버지 시계 하나 하고 호루라기 하고 그건 내가 나중에 없더라도 걔도 걔가 가지는 그걸 기억을 해야 되니까 그걸 걔가 가지고 있습니다. 유산도 좋고 낙인도 좋고. 근데 이게 이제 배를 탈 수 없으니 이 일거리를 차지할 거 아니야. 먹고 놀을 수는 없잖아. 농장하는 친구가 온 거야. 와갖고는 야채 도매 안 할래. 그때 당시에 워싱턴주에 그때는 그 큰 마켓이 없었고 지금이야 큰 마켓들이 한 서너 개가 다 이걸 그 장악하고 있지만 그때는 조그만 마켓들이 한 열대 개 있었어요. 오레곤에 한 다섯 개 있었고 그 다음에 캐나다에 한 다섯 개가 있었고 그 전부에서 밴쿠버에 하나 있었고 워싱턴 밴쿠버, 밴쿠버 두 개입니다. 캐나다 밴쿠버가 있고 워싱턴 밴쿠버가 있습니다. 전부 한 스물다섯 개 정도 됐어요. 마켓이. 그거를 하라고. 자기는 이제 고마워할 테니까 농장만 할 거니까 나한테 하라고. 대신 조건이 자기 트럭을 사고 그렇게 하라고. 뭐 다른 돈은 필요 없다고. 오, 그거 괜찮아. 그래서 이제 그거 따라가봤지. 따라가보니까는 오, 마켓도 다 있고 정상이고 다 좋아. 그럼 내가 험하. 그래서 이제 번 돈 하고 여기저기서 돈을 또 빌렸지. 트럭을 사고 이제 그걸 인수를 했잖아요. 인수를 했는데 가까운 사슴을 쫓다 보면 뒤에 있는 큰 숲을 못 봐. 그 앞에 보이는 계산만 내가 밝혔지 뒤에 큰 그림을 안 못 봤던 거야. 그게 어마어마한 고생과 시련과 그런 것들이 기다리는 걸 모르고 그냥 덜썩 참 그게 내 팔랑귀라니까. 내 원래도 팔랑귀인데도 그때는 더 팔랑귀였어. 지금은 좀 덜 팔랑귀 거지. 팔랑팔랑한 게 그게 딱 넘어갔네. 이제. 넘어간 게 아니지. 그건 그 사람도 그 사람도 나쁜 말 한 게 아니고 했는데 진짜로 일이 많더라고. 일하는 자체가 거의 머슴 수준이야. 머슴. 마켓에서 물건 갖고 가면 마켓 창고를 다 쳐줘야 되고 다 치고 나서 내 물건을 들여놓는 이건 완전히 이 미국판 그 머슴이더라고. 내가 급한 마음에 눈이 멀어서 그 사슴을 쫓느라고 큰 뒤에 있는 산과 숲을 보지 못했구나. 이제 too late. 그때는 벌써 늦었어. 욕심이 앞서면은요, 큰 그림을 못 봅니다. 분명합니다. 절대로 여러분, 혹시 여러분 뭘 지금 뭘 계획하고 계십니까? 뭘 하려고 계십니까? 그러면 한 번 더 생각하십시오. 사람은 지가 제일 잘하는 거, 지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걸 해야 됩니다. 그래야 실패가 없습니다. 근데 저는 그때 그걸 모르고 그냥 벌뚝 뛰어드는 것이죠. 그 성공도 없고 실패도 없는 사람은요, 이 세상에 좀 살기가 좀 그래요. 사람은 실패하든지 성공하든지 둘 중에 하나는 하는 거야. 뭘 하든지. 시도하지 않은 사람은 그것도 할 수가 없어. 항상 사람은요, 실패 아니면 성공 둘 중에 하나입니다. 대신에 그것도 아는 사람은 아무것도 업적이 없어요, 인생에. 실패했다고 하더라도 낙담하지 마시고, 또 금방 또 큰 돈을 벌었다고, 막 좀 얼마 정도의 돈을 벌었다고 너무 기뻐도 하지 마시고, 새옹지마거든. 새옹지마. 어떻게 될지 몰라. 항상 너무 기뻐도 하지 말고 너무 낙담도 하지 말고 한 번 더 생각하고 앞에 있는 사슴 쫓지 마시고 저처럼 뒤에 있는 큰 산을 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행복하십시오. 오늘도 제 방송을 구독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